안녕하세요. 뭐든지 리뷰하는 남자 최 작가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이거. 어? 이게 뭐냐? 바로 저의 편집 속도를 늘려줄 녀석입니다. 유튜브를 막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와 마찬가지로 정말 큰 고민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첫 번째, 카메라. 일단 카메라는 저는 사진을 십 년 동안 찍었기 때문에 카메라 추천은 다른 동영상에서 하기로 하고, 아, 촬영 겨우 다 했다, 이제 보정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정을 시작하시면 거기서 좌절을 하게 되실 겁니다. 누구처럼? 저처럼. 나 오래 찍었기 때문에 카메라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포케이, 포케이, 포케이. 왜? 제 카메라는 풀에이치디니까. 그래서 가까이 이백만 원 되는 가까이 포케이 카메라를 질렀습니다. 그러고 나서 편집을 하고 메모리 카드를 넣고 프리미어 프로를 켜고 편집을 하는데 헐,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느리고 버벅대고 또 인코딩을 하는데 십 분짜리 영상 포케이 영상 하나에 한 시간이 걸립니다. 편집하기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다고 제 컴퓨터가 못나, 안 좋은 컴퓨터냐? 아니에요. 어, 저는 나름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사진 툴 이용할 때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영상으로 넘어오니까 너무나도 안 좋은 사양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고민 고민하다가 유튜버 영상 찾아보고 컴퓨터에 대해서 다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바꾸게 됐네요. 그런데 유튜브 영상용 피씨를 포케이 편집용 컴퓨터를 찾아보면 한 이백만 원을 줘야 되더라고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 누구의 이름, 장난 이름이냐? 그래서 각종 커뮤니티를 찾아봤는데 이백만 원 정도 돼야지 포케이 영상 편집을 하는데 무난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돈을 쓸 수가 없어요. 그렇다라고, 어, 영상 편집을 포기해? 찾다 보니까 프록시라는 방법이 있었어요. 프록시가 뭐냐? 일반적으로 내가 포케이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포케이를 화면에 띄워놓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포케이를 화면에 띄워놓고 그대로 편집을 하면은 프리뷰 화면 나오는 것도 느리고 편집을 적용시키는 것도 느리기 때문에 포케이 화질을 천팔십 피나 낮은 버전으로 송출을, 간단하게 얘기해서는 송출을 해주면은 어, 낮은 사양의 컴퓨터로도 포케이 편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대신 포케이 편집을 할 때 중간에 처음에는 인코딩은 마지막에 하지만 처음에 파일을 넣고 프록시 설정을 하는데 조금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하지만 작업의 속도는 정말 쾌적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에이치디 편집을 할 때도 컴퓨터가 느렸어요. 일단 제 사양은 팔 기가 램, 그 다음에 라이젠 파이브 일 세대 천육백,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칠오공 버전이었습니다. 한 삼, 사 년 전 정도에는 괜찮은 사양이었지만 지금 영상 편집을 하기에는 부족한 사양이더라고요. 그렇다고 내가 이백만 원을 투자하고 포케이 편집? 아, 진짜 아닌 것 같았어요. 어쨌든 저는 프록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어? 포케이가 필요 없어요. 왜? 천팔십으로만 피로만 올릴 테니까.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촬영을 FHD 촬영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FHD 촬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제 사양에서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의, 어, 최소한의 금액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자라고 생각해서 결국에는 구글링과 검색과 유튜브 검색을 했고, 결국에는 이 에이엠디 파이브 라이젠 삼천육백과 일육육공 지티엑스라는 그래픽카드를 결국엔 결정하게 됐습니다. 두 개 합쳐서 인터넷 최저가 기준으로 오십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램은 중고로 팔 기가짜리에서 삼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총 에이엠디 삼천육백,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코어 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코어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영상을 편집하는 데 있어서 쉽겠죠. 그리고 그래픽 카드는, 어, 인코딩의 속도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그래픽카드 프리미어나 에프터이펙트를 쓰실 때는 꼭 지포스 계열의 그래픽카드를 써주세요. 엔비디아의 에이엠디 계열 말고요. 저는 그걸 모르고 일육육공을 고르기 전에 칠오공을 먼저 구매했었어요. 알엑스 칠오공이라는 에이엠디 계열의 그래픽카드가 있는데 그거는 지피유 가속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냐? 인코딩 할 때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엔비디아 계열의 인텔 계열의 그래픽카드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저처럼 헛돈 날리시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제 컴퓨터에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씨피유와 그래픽카드를 교체하기 전에 그 인코딩 속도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 지금 저는 포케이 영상 삼 분짜리 영상을 세 개 붙여가지고 그 상태에서 조정 레이어를 입혔습니다. 그냥 하시면은 좀 인코딩 속도가 달라지거든요. 뭐 자막이나 색감 같은 걸 입혔을 때, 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테스트를 했고, 일단 에이치 이육사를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형식은 에이치 이육사, 그 다음에 사전 설정 사이즈는 그 유튜브 선택할 수 있어요. 포케이 화질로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간이 거의 한 시간 가까이 나오죠. 한 시간, 십 분짜리 영상의 인코딩 속도가 한 시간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출력했을 때 천팔십 피로 하시면은 조금 더 줄어요, 속도가. 그래도 한 삼십 분 정도 나오실 거예요. 지금 영상이 컴퓨터가 느릴 땐 좀 기다리는데 정확하게 삼십 분 정도 나오죠. 근데 내가 만약에 포케이로 촬영하고 자막과 어떤 색감이나 효과들이 들어가면은 그 시간은 그만큼 훨씬 더 많이 길어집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포케이 촬영을 하실 때 좀 힘든 게 용량이에요, 용량. 지금 삼 분 촬영했는데도 포케이 촬영 시에 거의 삼 기가 가까이 됐죠. 그러면 거의 뭐 카메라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십 분에 십 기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시간 내가 촬영을 한다? 그럼 육십 기가. 어, 진짜 하드 용량이 굉장히 많아야 되고, 용량이 크면 클수록 포케이 프리미어 편집에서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저는 포케이 카메라를 샀지만 포케이 촬영을 하지 않고 FHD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용으로는 충분하고 정말 상업적으로 쓰시는 거 아니면은 포케이 촬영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컴퓨터까지 바꿔야 되니까요. 일단 FHD를 편집을 하기 위해서도 저는 CPU랑 그래픽카드 어느 정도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프리미어 프로그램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에프터이펙트도 마찬가지고. 추천드리는 사양은 저는 라이젠 그 CPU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삼천육백을 샀는데 한 이십오만 원인데, 어 제가 막상 해보니까 이 정도까지는 필요 없을 수도 있고 뭐 웬만하면 이 정도 선택하시면 쾌적하긴 하세요. 이거 밑에 버전인 이 세대 이천육백도 굉장히 가성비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CPU 가격은 한 십사만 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만약에 이천육백으로 할 시에 뭐 지티엑스 천오십 정도라고 쓰시, 그 정도 쓰시면은 뭐 FHD 편집하시는 데는 절대 뭐 그렇게 힘드시진 않으실 거세요. 어 이제 CPU를 교체할 건데, 기본적으로 에이엠디 계열 제품들은 써멀 그리스가 발라져 나오기 때문에 어 쿨러에 따로 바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만약에 싸제, 내가 싸제를 쓴다 그러면은 써멀 그리스를 제, 제품을 구매하신 다음에 꼭 발라주세요. 기본적으로 CPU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쿨러를 뭐 싸제 쿨러 쓰시면은 그 안에 들어있겠죠. 그래서 이게 되게 조심해서 풀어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메인보드 망가지니까 조심하시고, 이런 것들 교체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 저도 유튜버와 블로그를 보고 알았기 때문에 각각의 기종에 맞게 유튜버나 네이버 블로그에 정말 잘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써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바꿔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확실하게 포토샵이나 사진 작업하시는 분들 어 포토샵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빨라졌어요, 속도가.
그래서 저는 지금 아, 처음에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충분히 만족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백오십만 원짜리 노트북도 있는데 노트북 씨피유는 이런 영상편집용 뭐 코어가 많은 씨피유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오십만 원 투자하는 게 노트북 백오십만 원짜리 그램 같은 거 사는 것보다 속도면에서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어 뭐 이공칠공이나 되게 막 좋은 것들은 오십만 원에서 막 팔십만 원 가까이 해요. 근데 그래픽카드 저는 그렇게까지 뭐 저면서 해야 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어 영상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몇 번 물어보니까 일공오공이나 일공육공, 그 다음에 일육육공, 제가 쓰는 거 일육육공 티아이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하고, 일공오공 같은 경우는 한 십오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대로 뭐 놔두고 램도 어차피 한 삼만 원밖에 하지 않잖아요. 뭐 팔 기가 중고로, 그래서 십육 기가를 맞춘다고 하더라도 육만 원 정도밖에 하지 않으니까 저렴하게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의 부분 부품을 바꿈으로써 속도를 어 굉장히 편집 속도를 늘릴 수 있고, 어 저는 에스에스디를 기본 전제로 깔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최근에 오일이짜리 쓰고 있는데 오일이 에스에스디 한 저렴한 걸로 하면은 뭐 마이크론 같은 거 하면은 팔, 구만 원밖에 하지 않아요. 엠투까지 쓸 필요 없습니다, 절대. 어 그리고 인제 보시는 것처럼 씨피유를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써멀 그리스가 이렇게 발라져 있는데 조금 끝에 부분은 굳어 있어요. 근데 이게 잘못하다가는 제가 꺼내다 보니까 한번 닦아주시면 좋은데 어 그 CPU 기판에 묻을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핀셋으로 하려다가 아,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겉으로 먼저 씨피유를 빼주시고 어 에이엠디 계열은 저 핀셋 같은 거를 바깥으로 살짝 뺀 다음에 올려주시면은 쭉, 쭉 밀면은 톡 하고 이게 바뀌세요. 그러면은 저 상태에서 씨피유를 이렇게 드러내 주시면은 되시고, 어 그 안에 써멀 그리스가 기판에 살짝 굳어 있는 부분이 제가 지, 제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저거는 끝까지 안 올려서 그래요. 끝까지 올리면 쏙 빠집니다. 지금 기판에 하얀 점 두 개가 올려가져 있죠. 저 상태에서 CPU 꽂으면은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저는 청소기로 이렇게 빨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뭐 오버클럭을 하지 않는 이상은 기본적으로 에이엠디 계열의 제품들은 어 기본 쿨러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니까 어 기본 쿨러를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씨피유를 장착할 건데요. 이게 씨피유를 방향을 잘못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 핀셋 같은 게 되게 촘촘히 박혀있는 게 나가버리거든요. 그러면은 몇십만 원짜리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 씨피유와 요 기판에 보시면은 상, 한쪽만 삼각형이 되어 있어요. 씨피유에도 한쪽 부분만 삼각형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맞춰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맞춰서 올려주시면은 그냥 쏙 들어가실 거예요. 한번 쭉 흔들어 보세요. 조금 살짝. 그러면 쏙 들어가고 그 상 톡톡 건드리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저 핀셋을 쭉 내려주세요. 내려주시면은 탁 들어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CPU 설치는 끝나신 상, 끝나신 거고, 그 다음에 십 쿨러를 올려주시면 되는데, 쿨러는 저 홈이 있죠. 그 홈이 있는데 홈 네 곳에 맞게 장착을 하시고 드라이버를 돌려주시면은 끝납니다. 씨피유를 다 장착하셨다면 이제 그래픽카드만 바꿔주시면 되는데, 그래픽카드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꽂혀 있는 선 그대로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사 푸신 상태에서 그대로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뽑으시면은 교체가 바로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오신 그래픽카드를 그대로 꽂아주시면 되세요. 뭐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나사를 조여주시고 이제 장착된 상태에서 그 옆에 있는 선 같은 거 있잖아요. 아까 꽂혀진 선 그대로 다시 꽂아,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교체는 끝났고, 만약에 내가 조립을 한다 그러면은 꼭 전체 조립은 꼭 그 돈을 쓰고 맡기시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컴퓨터 산 업체에. 이렇게 이제 제가 어 설치한 컴퓨터를 다시 가동을 했고, 씨피유와 그래픽카드만 바꾸신다라고 하면은 크게 무리 없으세요. 대신 바이오스 꼭 업데이트를 해주시고, 어 아까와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제가 렌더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포케이 삼 분짜리 영상 세 개를 붙여서 여기다가 그 작업을 한번 입혀 볼게요. 아까 조정 레이어처럼 작업을 입히고 포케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색감 조정과 그 다음에 노출 값을 조금 조절해 본 상태에서 인코딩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 이육사로 그 다음에 포케이 화질로 한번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gasps> 아, 팔 분, 팔 분 보이시나요? 아까 얼마 나왔죠? 한 시간 나왔죠? 거의 육분의 일 가량 속도가 줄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저희가 유튜브 올리는 사이즈인 천팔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사 분. 아까 삼십 분 나왔죠? 거의 한 육분의 일에서 칠분의 일 정도의 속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마친 사양이 지금 최고 사양이 아니에요. 당연히 어떤 제가 테스트해보는 사양에 따라서 환경적으로 많이 바뀌긴 하지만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씨피유하고 그 그래픽 카드를 바꿨을 때 과연 편집 속도가 얼마나 빨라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유튜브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카메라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내가 작업하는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노트북이나 어, 컴퓨터 데스크탑을 썼을 때 작업 속도에 따라서 그 쾌적함이 정말 달라져요. 그리고 버벅이거나 뭐 그러면은 세밀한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 영상 편집용도 분명하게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바꾸고 잠깐밖에 테스트를 해보지 않았지만 너무 좋아. 진짜 대박. 그러니까 여러분, 어, 카메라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컴퓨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가 정말 유튜브용으로 카메라를 구매하신다라고 하면은 뭐 풀 프레임 카메라까지는 필요 없고, 뭐 소니의 미러리스 카메라나 캐논의 미러리스 그 crop body를 사신 다음에 차라리 나머지 돈으로 컴퓨터를 투자하시는 게 어, 어찌 보면 조금 더 좋은 생각일 수도 있어요. 저는 포케이를 편집하는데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저처럼 바보 같은 짓 하지 마시고 명심해야 될 거는 꼭 그래픽카드는 인텔 쪽 그래픽카드를 꼭 쓰시는 게 맞으세요. 아직까지 CPU는 에이엠디가 저는 가성비가 훨씬 좋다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는 영상 쪽에서 지원되는 게 많이 떨어집니다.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는. 그러니까 꼭 그거 신경 쓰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 만약에 내가 아예 새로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같은 사양의 같은 급이시라고 하면은 데스크탑이 훨씬 더 저렴하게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노트북 중에서도 무게 가벼운 것들은 사실 무게 때문에 제 성능을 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대 노트북을 구매하신다라고 하면은 영상 편집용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정보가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